이번 영상에서는 칵테일 파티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칵테일 파티 효과라고 하는 것은 이 칵테일 파티라고 하는 이 명칭에서 우리가 대략적으로 짐작할 수가 있지요. 다시 얘기를 하면은 이 칵테일 파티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가끔 영화라든지 또는 드라마에서 보실 수 있는 장면인데, 그 칵테일 파티를 하니까 그 주변이 매우 혼잡스럽고 시끄러운 상황들을 의미하는 거죠. 다시 얘기를 하면은 예를 들어서 앞에 쪽에서는 재즈 악단들이 재즈를 연주하고 또 주변에서는 여러 사람들이 끼리끼리 모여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면서 웃고 즐기는 그러한 아주 즐거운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칵테일 파티가 열리고 있는 환경은 다소 시끄럽고 또는 좀 여러 가지로 혼란스러운 그런 장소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칵테일 파티 효과라고 하는 것은 좀 전에도 설명했던 것처럼 이러한 칵테일 파티장에서 여러 사람들의 목소리를 비롯해서 주변이 시끄러운 그러한 환경에서도 서로 내가 대화를 나누고 있는 어떤 특정한 사람과 대화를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거죠. 다시 얘기를 하면은 이러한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어떤 특정한 사람의 어떤 목소리를 그 주변에 있는 다른 소리들로부터 분리를 해가지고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심리적인 현상을 우리는 칵테일 파티 효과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주변이 굉장히 시끄러운 어수선하고 또 상당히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내가 듣고자 하는 특별한 어떤 그런 소리에 대해서만큼은 내가 그 주변 소리들로부터 그 소리를 분리해 가지고 그 소리를 내가 지각할 수 있는 그러한 심리음향적인 현상을 칵테일 파티 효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칵테일 파티 효과에 대해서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보면 여러 사람들이 동시에 서로 다른 책을 똑같은 소리의 크기로 또 감정과 속도로 읽는 것을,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 사람들이 동시에 다른 책을 동일한 음량, 감정, 속도로 읽는다고 하는 것은 책만 다르지 소리의 크기나 감정이나 속도나 이런 건 다 그냥 다시 얘기해서 책의 내용 이외에 다른 것은 동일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 듣는 사람이 눈을 감고 들어도 그들 속에서 어떤 특정인의 목소리를 분리해 가지고 어떤 특정인의 목소리를 분리한다는 얘기는 여러 사람들이 서로 다른 책을 읽고 있지만은 내가 관심을 가지는 어떤 특정한 사람이 읽고 있는 그 책의 내용을 내가 다른 사람들의 목소리로부터 그것을 분리해낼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인의 목소리를 분리해서 그 사람의 책 내용을 따라가면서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현상을 칵테일 파티 효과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 PPT에서는 칵테일 파티 효과가 갖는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자신이, 즉 예를 들어서 내가 내 자신이 관심을 갖는 소리에 대해서 어떻게 다른 소리들로부터 소리의 크기가 동일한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다른 사람들의 목소리나 혹은 다른 소리로부터 내가 관심을 갖는 소리를 분리해낼 수 있느냐 하면 그것은 바로 여기 좀 전에도 설명했던 바와 같이 자신이 관심을 갖는 소리에 대해서는 대뇌에서 약 10데시벨 정도로 그 크기를 높여서 지각을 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내가 관심을 갖는 소리에 대해서는 다른 소리에 비해서 약 10데시벨 정도 더 크게 대뇌에서 지각을 하기 때문이다. 바로 이런 얘기인 거죠. 두 번째 특징은 이러한 칵테일 파티 효과라고 하는 것은 내 자신이 그 청취 현장, 그 현장에 존재할 때만 나타나지, 예를 들어서 그 현장에서 녹음된 어떤 소리로부터, 녹음된 음원인 거죠. 녹음된 소리로부터 어떤 특정한 소리를 선택적으로 듣고 이해하려고 하면 그것은 매우 어렵다. 쉽게 얘기를 해서 어떤 영화 속에서 어떤 특정한 사람의 목소리를 분리해 내려고 하는 것은 그 현장에 없는 거죠. 이러한 상황들은 사실 매우 어렵다. 그래서 칵테일 파티 효과가 나타나려면 내가 그 현장에 있어야만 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해서 칵테일 파티 효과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